최대 2300도의 고온고압 철광석을 녹여 청정샘물을 만들어내는 제철소의 심장 고로. 1년에 8번 폭발사고 방지를 위해 제철소들은 고로의 최상단 안전밸브인 브리더를 개방해왔습니다. 공기 중 오염물질 배출 가능성이 있었지만 안전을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었죠. 그렇게 인류가 철을 다뤄온 역사 무려 100여 년. 우리는 생각했습니다. 안전을 지키면서도 보다 깨끗하게 철을 만들 순 없을까? 현대제철은 세계 유수 기술회사를 찾아 손을 맞잡고 관습에 맞서고 머리를 맞댔어요. 안전을 지키면서 오염은 낮출 수 있도록 만전에 만전을 기해 마침내 탄생! 고로에서 발생한 오염물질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세계 최초의 친환경 제철 기술로 우리는 당신과 지구 모두를 생각합니다. 지금 현대제철은 친환경이 제철. 현대제철.